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김진표입니다. 오늘은 투자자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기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양천구 신정동 목동 신시가지 천사백구 동 오백오 호 삼십구 평 경매 물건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대지 지분이 이십육 평, 재건축 정비구역 확정 고시, 남양의 전철역까지 약 십 분 거리, 주변 초중고 및 대형 학원과 유명 학군, 학세권, 감정가는 이십억 구천만 원. 그럼 시세는 어떨까요? 국토부 실거래가 기준으로 이십오억 오천, 무려 오억 오천만 원이나 저렴. 네이버에 팔려고 나와 있는 물건을, 물건과 비교하면 가장 낮은 가격이 이십팔억, 가장 높은 가격이 삼십일억, 무려 칠억이나 차이가 납니다. 시세 대비 오억에서 칠억 원 낮은 가격입니다. 투자자라면 이 수치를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지금 이 물건 신건입니다. 경쟁률이 낮을 수 있고 최저가 그대로 낙찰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매우 드문 수익률 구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있습니다. 대지 지분이 넓어 이십육 평, 재건축 시 매우 유리합니다. 입지 또한 정말 좋습니다. 신건이라는 타이밍까지 잡힌 기회 물건입니다. 이보다 더 완벽한 투자 타이밍은 드물다고 생각합니다.